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주식 알려주는 여자 주식누나입니다. 이번 영상은 포스코케미칼 들고 왔습니다. 시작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네, 오늘 코스피 지수, 코스닥 지수 모두 다 하락 마감했습니다. 지수가 좋지 않았죠? 지수의 영향으로 요렇게 포스코케미칼 차트 보겠습니다. 포스코케미칼 또한 흐름이 요즘 매우 강하다가 이렇게 오늘 지수가 최저점으로 끝난 것처럼 포스코케미칼도 최저점으로 끝이 났습니다. 오늘 주식누나가 썸네일에 좀 이렇게 약간 자극적으로 글을 썼죠. 단기 고점이 맞는 것 같습니다 하면서 이제 대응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 나누고 싶어서 오늘 들고 왔어요. 이거 사실 이렇게 말씀드리면 아니 네가 뭔데 이렇게 좋은 회사를 고점이 왔다 어쨌다 말해 라고 하실 분들도 충분히 계실 것 같아요. 물론 주주님들은 특히나 그러겠죠. 아무래도 자기가 들고 있는 종목이다 보니 조금 더 이제 긍정적인 해석이 나오면 좋겠지만 저는 근데 오늘은 조금 현실적인, 그러니까 대응을 최대한 할 수 있는 방법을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왜냐면 포스코케미칼 같은 경우는요, 주식누나가 이때부터 항상 영상으로 늘 강조드렸던 종목이기도 하고 이때도 한번 찍어드렸어요. 1월 20일에도 가장 최근에 1월 20일에도 찍어드리고 2월 1일 이때는 아예 라이브 방송에서 제가 우리 회원님들 추천도 나갔다 하면서 방송에서 언급했던 종목이기도 합니다. 흐름이 너무 좋다고. 근데 그만큼 포스코케미칼을 좋아하고 또 포스코케미칼의 미래성을 보면서 매매를 했고 추천을 드리고 했지만 지금은 좀 약간 단기 고점의 시그널이 나타난 거는 맞다라고 여겨져서 오늘 영상 들고 왔어요. 기본적으로 저는 요렇게 피뢰침 음봉의 느낌이 나온다. 그러면 일단 한번 좀 보수적인 시각으로 보는 게 맞다라고 봅니다. 우선 견제하고 봅니다. 피뢰침 음봉이 뭔지는 주식 누나가 라이브 방송에서 이제 여러분들한테 공부하는 차원에서 이렇게 저렇게 많이 알려드렸었는데요. 오늘 다시 한번 영상에서 설명을 드릴게요. 포스코케미칼, 네, 좋은 회사입니다. 모두가 아실 거예요. 하지만 선반영되었습니다. PER가 406배가 나와요, 지금. 포스코케미칼 너무 좋은 회사인 것도 알고요. 유상증자 성공해가지고 오히려 주가가 이때부터, 유상증자 이때부터 말 나오고 권리락 시작됐는데도 불구하고 정말 3개월을 날라왔습니다.
그러면 지금은 이제 눌림목이 오는 때는 맞아요. 눌림목이 한 번은 와야 됩니다. 단기적으로 너무 올랐어요. 원래 주가는 오르는 게 있으면 당연히 내려갈 때도 있는 거라 뭐 이상하지도 않습니다. 지금은 어디까지나 단기 고점이라고 계속 표현을 합니다. 이거에 또 중장기로 봤을 때의 고점은 충분히 더 갈 수 있죠. 하지만 일단 현재 이 3개월 동안 이렇게 상승 랠리를 이어오면서 당연히 단기 고점은 생기기 마련이잖아요. 근데 그게 지금 저는 오늘의 이 자리가 아닐까라는 의견을 드려요. 뭐 포스코케미칼 주주님들이야 다들 아시겠지만 앞으로 이 미래성을 봤을 때 음극재, 양극재 다 하고 2030년까지 그 캐파도 엄청나게 늘어날 거고 현재도 뭐 헝가리에서 3공장 증설 중이고 뭐 이런 식으로 따지면요. 미래가 기대되는 거 맞습니다. 주식누나가 1월 20일에 영상 찍어 올려드렸었거든요. 그것만 보셔도 아실 수 있어요. 그때 제가 해석해 드렸을 때 전 충분히 진짜 10조 이상은 갈 거라고 예상을 하면서 추천을 드렸는데 지금 벌써 12조 9천이 됐죠. 오늘 13조가 넘었었습니다. 근데 그게 결국에는 주가는 미리 선반영되기 마련이잖아요. 이게 3개월 동안 선반영돼서 이렇게 쭉쭉쭉 올라온 거 맞아요. 인정하셔야 됩니다. 주식누나 역시 이 종목은 정말 실제로 매매했던 종목이라서요. 뭐 영상에서도 워낙 많이 말씀드렸고 이렇게 그래서 실제로 회원님이 끝까지 한 주를 끝까지 들고 왔던 분이 마지막으로 보내준 샷이에요. 왜냐면 저희는 분할 매도를 하니까 계속해서 뭐 20%대도 일부 끊어내고 그런 식으로 분할 매도를 하니까. 왜냐면 요게 이때가 1월 18일이거든요. 1월 18일 오후 1시 38분에 요때 16만 2,500원 왔다 갔다 할 때 이때 저는 최종적으로 매도 사인을 드렸어요. 그래서 여기 딱 16만 2,500원에 매도하고 최종 60% 수익률을 찍어주셨죠. 사실 이거 이때도 설명드렸지만 이렇게 흐름 너무 좋다고 했어요, 오늘. 근데 나머지도 매도 시그널 드리고 포트 제외하겠다고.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차트를 볼게요. 1월 18일이면요. 이때예요. 이때. 근데 코스피 지수는 어땠죠? 음봉이었어요. 이날 쭉 밀렸어요. 지수가 좋지 않은 상황에서 포스코케미칼은 흐름이 너무 좋았죠. 지수랑 다르게 움직였어요. 지금 딱 이렇게 약간 포스코케미칼이랑 코스피 지수를 보면은 거의 연동이 안 되죠. 이때는. 얘는 이렇게 힘있게 날라갔고 얘는 옆에서 박스권으로 지지부진하게 움직이면서 옆으로만 횡보했습니다. 이런 지수 안에서 완전히 강했기 때문에 저는 사실 이날 이렇게 보면 네. 이렇게 보면 다음날 이게 좀 끝이라고 하기엔 애매하지만 다음날 물론 더 올라갈 수는 있겠다. 근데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겠구나 라고 느꼈어요. 지수가 조금이라도 살아나면 오늘의 양봉은 내일의 음봉이 될 수 있는 확률이 높기 때문에 포스코케미칼 아마 갭상승에서 음봉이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했었거든요. 근데 생각과 달리 갭상승 출발했는데도 갭하락을 오히려 마이너스 0.92% 갭하락 출발을 했었죠. 그러면서 수급이 쑥 들어오더니 장중에 8.92%까지 쭉 끌어올렸습니다. 그러면 이때도 엄청 센 거였어요. 지수는 흐지부지했는데 포스코케미칼은 날라갔습니다. 그러면 이때는 더더욱이나 매매를 조심해야 되는 때죠. 아, 이제 점점 고점이 다가오는구나 라고 느꼈어요. 사실 이때 팔고 나서 더 가니까 좀 부러웠어요. 당연히 배 아프죠. 9%나 더 가는데. <laughs> 근데 이건 날라갔다라고 인정해야 됐던 부분이었습니다. 새롭게 편입할 자리는 절대 아니라고 보여졌어요. 이만큼 지금 단기간에 두 달 만에 거의 이거 10만 6천 원에서요. 두 달 만에 그냥 쑥 날라왔습니다. 60%를. 어제부로 한 70%였던 거죠. 근데 이 자리에서 뭘 얼마나 더 수익을 보겠다고 들어갑니까? <laughs> 물론 신고가를 만드는 게 흐름이 강하다는 건 인정하는데요. 얘는 조정이 없이 좀 강하게 올라왔잖아요. 그러면 당연히 조정 구간은 올 수 있겠구나라는 걸 염두하면서 비중을 실더라도 아주 작게 실어야 되는 게 맞았죠. 그리고 오늘 어떻게 됐죠? 오늘도 흐름이 엄청 강했어요. 오전에 0.29%로 시작했는데도 불구하고 장대 양봉 플러스 6.34%짜리를 쭉 만들어냈습니다. 제가 오늘 점심때 라이브 방송을 했거든요. 점심 라이브 방송 때만 해도 18만 4천원 이렇게 올라갔어요. 엄청 셌어요, 흐름이. 그런데 오늘 제가 딱 장 끝나고 보니까, 오후장 보니까 분봉으로 볼게요. 이때 쭉 흘러내리죠, 점점. 거의 1시 반을 고점으로 찍고요. 이때 거래량 터졌죠? 이때가 12시 18분. 제가 12시 반에서 1시 반에 라이브 방송을 했어요. 그 시간에는 너무 견고해서 사실 이런 시그널을 못 잡았어요. 근데 딱 이제 오후장으로 가면서 지수도 많이 밀렸고 그 영향을 당연히 받았죠. 그 영향을 받았기 때문에 이렇게 밀렸다라고 해석해 볼 수도 있는데요. 일단 종가 부분에서 너무 많이 매도 물량이 숭, 쿵 떨어졌습니다.
자, 그러면 마저 이어서 또 일봉으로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사실 이게 캔들에서 시그널이 왔기 때문에 오늘 좀 이렇게 제가 조심하자라는 식으로 영상을 찍어드리는데요. 물론 완전한 끝은 절대 아니라고 봅니다. 이러다가 뭐 당장 내일 또 수급이 들어와서 살려낼 수도 있겠죠. 말 그대로 단기적인 고점이라고 보여지는 거예요. 이게 당분간은 이 5일선과 지금 이격이 벌어졌잖아요. 5일선 따라 올라오면서 내일 부딪히면서 5일선 따라 움직일 수 있을 겁니다. 이때 이제 조정을 받았던 것처럼 지난 캔들들을 한번 이렇게 쑥 볼까요? 이때도 올랐다가 눌렸다가 올랐다가 눌렸다가 옆으로 횡보하는 구간이 있었죠. 사실 옆으로만 횡보해도 힘이 엄청 센 거예요. 여러분들이 잘 몰라서 그러는데 아래로 빠지지 않고 옆으로만 이렇게 가도 진짜 힘이 센 겁니다. 근데 이제는 이게 과연 옆으로 갈지 아래 하방, 우하향으로 눌리게 될지 그게 지금 매우 중요한 포인트라고 여겨져요. 눈여겨봐야 되는 부분입니다. 점점 점점 밀릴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보유하신 분들 이제는 좀 대응이 필요할 듯 싶은데요. 단기로 보신 분들은 당연히 이제 좀 비중을 줄이거나 잘라내거나 해서 다시 하방에서 저점 잡히는 자리가 딱 보이고 돌리는 자리가 만들어졌을 때 다시 진입을 시도해도 괜찮을 것 같고요. 그게 아니고 중장기로 바라보신 분들이 좀 애매하실 것 같아요. 그런데 비중이 만약에 좀 적다, 뭐 10% 미만이다 이럴 때는 좀 계속 끌고 가봐도 좋고 혹은 5% 정도는 매도 쳐내고 끌고 가도 좋고 한데 비중이 막 30%, 50% 이상이다. 근데 이게 여기 아래에서 잡으신 분들은 괜찮죠. 어쨌든 간에 지금 수익 구간일 테니까 차익 실현하면 됩니다. 다만 오늘 이 윗꼬리에서 잡으신 분들, 그런 분들이 조금 걱정이실 것 같은데 그런 분들은 제가 일단 피뢰침 음봉이 어떤 건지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해를 해보시면서 아, 대응을 어떻게 하면 좋겠구나 라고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물론 완벽한 피뢰침 음봉은 아니지만 좀 시그널이 떴기 때문에 계속 조심하자고 하는 건데요. 대표적인 피뢰침 음봉, 레몬이라는 종목 예로 들 수가 있죠. 요즘은 계속 우하향 중인 종목인데요. 요때 캔들을 보겠습니다. 이때도 쑥 올라왔었죠. 더 연속으로 길게 보아볼게요. 이때 이제 상장하고 한번 쑥 올라왔다가 장중 28%까지 갔다가 쑥 밀렸습니다. 거래량이 최고로 터졌죠. 그리고 음봉이 나오고 단기 고점을 형성이 됐었어요. 그리고 계속 이렇게 조정을 받았죠. 가격 조정 받고 기간 조정 받고 그러면서 다시 슬금슬금 옆으로 가죠. 옆으로 간다는 건 매물 소화를 하면서 횡보를 한다는 건 이것도 이제 힘이 조금씩 생기는 겁니다. 저점이 잡혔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슬금슬금 힘을 또 모아가는 듯 싶더니 더 빠졌어요. 어라, 이건 좀 또 흐름이 안 좋은데.
근데 다시 올리기 시작합니다. 이때 이렇게 볼게요. 옆으로 가다가 올라갔다가 다시 빠지고 또 올라갔다가. 근데 이때 그래서 여기 물렸던 사람들이 이제 기간 조정도 받고 가격 조정 받으면서 어느 정도 뭐 물타기 하신 분들도 있고 했겠죠. 이때 또 한 번 슈팅이 나옵니다. 이때 슈팅 나왔을 때 거래량 터졌죠. 올라갔지만 윗꼬리 역시나 달리고 그 다음에도 쑥 올리는 듯 했으나 장중에 15%까지 이제 올라갔다가 또다시 쭉 밀립니다. 이것도 결국 앞에 이 매물을 다 이렇게 받았기 때문에 더 밀릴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거는 정말 좋지 않은 시그널이거든요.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됐죠? 주가가 계속해서 우하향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거는 종목의 그 특징, 섹터에 따라서 다르기 때문에 좀 지금 이거는 주목받지 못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캔들이 나온 것도 있는데요. 최근에 설명드렸던 또 SFA 반도체라는 캔들이 있는데 사실 이거는 조금 애매하다고 했어요. 왜냐면 반도체 종목이라서. 근데 반도체 종목이지만 일단 단기간에 이만큼 쑥 올라왔기 때문에 단기 고점이지 않을까라고 설명을 드렸거든요. 거래량도 터졌었고 이렇게 쭉 장중에 몇 프로죠? 15% 넘게 상승하다가 종가에 쭉 밀렸습니다. 물론 최저점으로 끝난 건 아니지만 이렇게 윗꼬리 길게 달고 음봉으로 마감되는 건 기분이 좀 나빠요. 그래서 어떻게 나오려나 하고 눈여겨봤죠. 근데 다음날 웬걸 수급이 쑥 들어오더라고요. 기관과 외국인이 수급이 쑥 들어오면서 얘네를 살려내는 거예요. 같이 보겠습니다. 이때 2월 17일, 그러니까 2월 16일 날 기관과 외국인이 양매도를 하면서 쭉 밀어버렸고요. 근데 이제 문제는 오전에는 올렸다가 밀어버린 거죠. 그럼 이거 다 개인들만 물리게 되는 거잖아요. 근데 다음 날에는 오히려 다시 기관과 외국인이 여기 아래에서 다시 하방에서 사서 올려버립니다. 그래서 이것 봐라. 다시 패턴을 만드나 했는데 역시나 약간의 페이크 느낌이랄까요? <laughs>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 뒤로 어떻게 됐죠? 3일 내내 지금 계속 밀고 있죠? 음봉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절대 이 피뢰침 음봉 같은 자리가 나온 이후에는 굳이 새롭게 진입하지 말고 좀 보유하신 분들은 매도의 시각으로 보면서 비중을 줄이는 게 맞다라고 봅니다. 그러다가 또다시 이렇게 하방으로 밀리다가 가격 조정 받고 뭐 또 기간 조정 받다가 이런 식으로 또 슈팅이 나올 수 있잖아요. 충분히. 반도체가 뭐 이렇게 쉽게 끝날 것도 아니고 올해 한 해 동안은 또 너무 좋게 가져갈 수 있는 종목이니까요. 그러면은 이런 거는 또 하방에서 매수해서 돌리는 자리 나올 때, 저점 잡히고 돌리는 자리 나올 때, 그럴 때 또 진입하는 자리를 보는 게 더 낫지 않을까. 물려가지고 하방으로 많이 마이너스 20%, 30% 빠지는 거 감안하면서 속상해 하기보다는 좀 잘라낼 건 잘라낸 다음에 아래에서 또 추가 매수를 하든 새롭게 진입을 하든 그렇게 해서 또 올라갈 때 수익을 챙기는 게 어떨까 하는 의견을 드려요.
그래서 피뢰침 음봉이 요런 거다. 그러니 이제 오늘 그 포스코 케미칼에서도 떴던 이 캔들을 한번 좀 눈여겨보자. 물론 얘가 뭐 윗꼬리가 엄청나게 긴 건 아니에요. 그런 다른 피뢰침 음봉이 나왔던 건 진짜 최소 한 15% 상승했다가 밀어버리고 하거든요. 근데 어쨌든 시총이 높잖아요. 시총이 12조가 넘는 종목에서 이 정도의 거래량과 이 정도의 시그널 그 윗꼬리 달린 캔들이 나왔다? 그럼 얘는 조금 조심할 필요가 있다. 또 예를 들어 삼성전자도 하나 있죠. 많이들, 그러니까 얘는 피뢰침 음봉은 아니지만 피뢰침과 같은 캔들. 삼성전자 이때 기억나세요? 이때 쭉 상승 엄청나게 이어오다가 이날 9% 올라갔는데 기관과 외국인이 처음에 쭉 들어오다가 바로 매도를 엄청나게 때렸습니다. 이거 기관 외국인 다 나가고 개인들만 다 받았어요. 이날 코스피 지수 이런 비슷한 캔들 모양으로 음봉으로 끝났는데 삼성전자는 개인들의 힘이 너무 세서 양봉으로는 마감을 했어요. 근데 이거 거래량 터진 거 보이시죠? 그리고 윗꼬리 쭉 달렸고, 그럼 이것도 약간의 피뢰침 음봉 마냥 단기 고점은 형성되었구나라는 걸 빠르게 인정하셔야 돼요. 그래서 단기로 보신 분들은 비중 조절을 한다거나 아니면은 진짜 좀 중장기로 보신 분들은 기간 조정, 가격 조정이 올 거라는 걸 미리 알고 기다리시면 됩니다. 그 뒤로 흐름이 어땠죠? 지지부진했죠. 계속 계속 옆으로 가면서 살금살금 빠졌다가 또 옆으로 가고. 그래서 주식 누나가 항상 삼성전자 찍어드릴 때 했던 말씀이, 그러니까 드렸던 말이, 절대 물타기 아무 때나 하지 말라고. 그리고 물론 이거 여기 윗꼬리 달린 거 속상하긴 하지만 뭐 추가 매수 하실 수도 없는 분들 있잖아요. 그냥 주린이 분들 몰빵 해버려가지고 다 여기에 다 넣어버린 분들, 96,000원대 막 달려드신 분들 어쩔 수가 없죠. 이런 분들만 여기 1,000원 빠졌을 때 물타기 하고 2,000원 빠졌을 때 물타기 하고 기준 없이 물타기 하신 분들도 꽤 많았을 거예요. 근데 절대 그러면 안 된다. 이거 분명히 단기 고점은 맞고 그런 거 인정하셔야 되고 충분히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 받은 다음에 다시 한번 상승할 수 있다라는 거. 즉 포스코케미칼도 이런 비슷한 느낌이 오지 않을까 하는 게 이제 제 의견입니다. <laughs> 뭐 당연히 더 가면 좋겠지만요. 한 달 전에 영상 찍어드릴 때 사실 8조 정도였죠. 단기간에 많이 오른 건 인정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한 달 전에는 물론 지금도 그때도 이제 신고가를 가고 있었으니까 그때는 막 고점 아니냐고 보시는 분들한테 아직 더 위로 열려있다, 충분히 더 상승할 여력이 있다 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렸는데 한 달이 지난 지금은 의견이 완전히 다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뭐 제 의견이 다 맞을 순 없지, 맞을 수도 없고 당연히 틀릴 확률도 높지만요. 어느 정도 그거를 한번 아, 피뢰침 음봉이 그런 거야? 라는 걸 인식하면서 다음 흐름이 어떻게 나오는지, 적어도 일주일 동안의 흐름이 어떻게 나오는지 지켜보면서 같이 공부하는 식으로 접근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 보유하신 분들 또 어느 정도 차익 실현도 생각해 보시고요. 신규 진입 원하시는 분들은 눌림목이 오면 그때 매수 타이밍을 노리고 지금 당장 급하게 따라 들어갈 필요는 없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리고 오늘 이런 윗꼬리 자리에 들어가서 속상해 하시는 분들은 저랑 같이 매매 공부해야 한다. <laughs> 유안타증권 계좌 만드셔서 무료 공부방 들어오십시오. 이렇게 들어오세요. 제가 이런 종목은요, 오늘 낮에 라이브, 그 장중 라이브에서도 언급을 드렸거든요. 18만 4천원 이럴 때 너무 좋은 종목 맞지만 외인 기관 매도 나오고 있고 차익 실현할 때 이제 그럴 때지 절대 새로 들어갈 자리는 아니다 라고 무료방이랑 유료방에서 이제 계속 캔들 공부도 시켜드리고 있습니다. 네, VIP 방에서 말고 또 무료방이 있거든요. 이렇게 무료 주식 공부방이 있어요. 여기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이제 들어오신 분들 이런 거 다 지수 체크해드리면서 지수도 체크해드리고 장중에 이제 종목 같은 거 이야기도 해드리고 실적 발표 나오면 또 알려드리고 이렇게 포스코케미칼 좀 얘기를 해드렸죠, 오늘. 이런 거 피뢰침음봉 같은 거 이야기 드렸죠. 이런 식으로 같이 공부하시면 좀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유안타증권 계좌 개설하시면 여기 무료방에 초대해드리니까 네, 관심 있으신 분들 문의 많이 많이 해주세요. 사실 포스코케미칼 주주님들이 오늘 방송 보셨으면 좀 속상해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오늘 위에서 물리신 분들. 하지만 저는 무조건 좋다 좋다라고만 말씀드릴 수는 없기 때문에 그냥 제 솔직한 의견을 그냥 전달합니다. 그러니 참고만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당연히 장기로 보면은 충분히 더 상승할 여력 있습니다. 2차 전지 관련주 이대로 끝나진 않겠죠. <laughs> 하지만 이제 또 이런 시그널이 나온 이후 어떤 식으로 흘러갈지 한번 같이 눈여겨보면 좋을 것 같아서 오늘 영상 들고 왔어요. 자, 오늘 그럼 포스코케미칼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영상 재미있게 봐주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댓글도 많이 부탁드려요. 이상 주식 알려주는 여자 주식누나였습니다. 또 만나요.